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
Bomb located by Op 4.
헌패님?
네.
왜 자꾸 앉아서 움직여요, 아까부터.
응?
자꾸 앉아있냐고, 아까부터.
그렇네.
또바랑 heal 좀 줘요.
그렇네. Hey hey hey.
Wow.
Wow, 이게 안 맞아? 이게 왜 안 맞아? 앉아있지 마.
앉아있지 말라고 한 건 아니에요. 그냥 왜 앉아있니 물어본 건데.
아. 레펠 조지러 갈 수 있을까?
아까 애쉬가 창문 열어놨잖아요.
근데 노마드인데?
알바노 창문 떨어지면서는 안 죽잖아요. 안 날아가잖아. 방금 에어렉스 딴 데 들린 것 같은데? 나가 죽여.
Op 4 eliminated.
저 벽이 열었잖아요. 나가서 벽 미센 빨리.
예.
총알 뺐을 때 빨리 나가.
오씨. 못 죽일 뻔.
북쪽. Heal 줘, heal 줘. 계단 올라온다. 나 처음 계단 peeking했을 때 안 보였는데 거기서 앉아서 내려간 거 보니까
아.
상대 입장에서 사운드 다 들리고 대응하기도 너무 힘들잖아.
우와.
Op 4 eliminated. 1 Op 4 remaining.
방금 님 쏘더니 뒤짐.
응?
방금 님 쏘더니 죽었다고요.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여보세요. 딱 봐도 오른쪽 창문에 있잖아.
빠릿빠릿하게?
난 여기가, 어? 여기도 있는 거 같아.
Friendlies victorious.
아, 이게 상황 판단이 너무 느림.
Hostiles eliminated.
spawn kill 체크 좀 하셈. 뭐 드론을 던져서 뭐 체크를 한다든지 대가리 빼꼼한 다음에 shift로 쭉 내려간다든지.
음. 음.
방 무조건 이거 붙잡고 있어.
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저 벽 가면 뭐 아직 모찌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 아. 음. 어! 아이고.
We have been eliminated.
<laughs>
Op 4 neutralized.
님보다 앞에 자칼이 있는데 상대가 있겠어.
Mission successful.
차고.
차고 방 오퍼 뭐였음?
트위치. 어? 레펠.
차고 외부캠 깨졌죠?
차고 외부요?
응, 캠 깨졌죠?
안 깨졌어요.
응. 차고 창문 아웃풀 한번 해보던가. 여기 안 깨졌으면 저쪽 손이 많은 건데.
음.
트위치가 클모를 드는 경우는 많이 없지 않나? 저는 일단 들어본 적 없는데.
트위치한테 대인지뢰 없을걸요?
있지 않아요?
없어. 죄송해요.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?
아쉬워요.
Mission failed.
또 정프 많다.
그런 prefare는 좋아.
에?
한번 가서 그런 prefare는 좋다고요? 어, 샤워 쪽 가서 한번 외벽도 외병해보는 게.
샤워 쪽?
어, 아,
사람 과부한데?
알아서 하십시오.
네. 아이씨, 아까 잡아요.
자꾸 몸을 쭉 내밀지 마시고 그냥
음.
Friendly victorious.
peeking을 해보세요.
아!
Death cam 봐봐요.
캠? 음.
창문 가운데 나왔잖아 또.
음.
One Op 4 remaining.
이게 문제라니까? 좋아.
Op 4 eliminated.
위에 있지 않나?
The defuser is now secured.
그렇죠.
한 번 더.
그래요. 그렇게 하는 거임.
냉.
아까처럼 가는 건 약간 무단횡단 같은. 3초 일찍 갈라다가 예.
아. 네.
Op 4 eliminated.
어.
어. 아.
어.
왼쪽 있네.
오른쪽에서 뒤졌음.
아. 예. 오, 우와.
Op 4 neutralized.